안녕하세요. 단지네 Greenhouse입니다. 오랜만에 일요일날 이거 제라늄도 다 뒤집고 사랑초도 뒤집고 어, 정리하는 중입니다. 이제 사랑초도 막바지인 것 같아요. 어, 꽃이 많이 시들고 이제 지는 것도 많고 이래서 몇몇 아이들만 이렇게 두었습니다. 이제 사랑초도 모두 정리해야 돼요. 하엽 정리도 너무너무 할 게 많고 지저분하고 이래가지고 오늘 엄청 <laughs> 정리했습니다. 사랑초 한번 보세요. 전부 풀입니다. 이거는 이제 여기 한 군데로 다 모았어요. 이제 이거는 어, 질 때까지 사랑초 구근이 튼실해지도록 물은 계속 줘야 되거든요. 이래서 잎이 마르면 이제 정리하면 되고, 이제 카랑코에 계절이 왔는 것 같아요. 카랑코에 이제 여기 햇살 많이 받아라고 어, 올려놨는데 여기 한 개가 진딧물이 생겼어요. 그래서 제가 어제부터 이엠 활성액 뿌리고 진딧물약 뿌리고 이래가지고 이제 오늘 보니까 오늘 물로 깨끗이 씻어가지고 여기 올려놨더니만은 이제 진딧물은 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 다른 화분에는 없는데 꼭 그 한 화분만 그렇게 좀 진딧물이 많았어요. 이제 카랑코에만 카랑코에 이제 필 계절이니까 카랑코에만 올려놓고 사랑초 모두 정리하고, 어, 제라늄도 저는 국민제라나 뭐 이런 거 이쁜 제라는 몇 개 없는데 오늘 모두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어, 꺼내 가지고 뒤집고 하엽 정리하고 하엽 난리 났습니다. 오늘 이렇게 이렇게 하고 밑에 것도 꺼내 가지고 자리 좀 잡고 다시 너무 복잡해 가지고 꺼내고 다이도 꺼내고 진열대도 제가 다시 정리하고 완전 이거는 돌려놓고, 음, 제라늄들은 햇빛을 겨울에 저 속에 있었던 거는 이렇게 꺼내 가지고 돌려놨거든요. 이게 어, 지지대도 좀 세워줘야 되는데 지지대도 또 밑에서 갖고 와야 되고 해가지고 우선에 이렇게만 하엽 정리만 대충 하고 이제 물 주기도 좀 편하게 이렇게 사랑초 모두 꺼내고 나니까 조금의 여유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좀 보이게 해가지고 정리해 놓고 바닥에 청소도 좀 하고, 음, 요 사랑초는 이제 좀 자르고 빈 화분 꺼내고 지금 이 층에 베란다 엉망입니다. <laughs> 이제 청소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요거, 요거는 꽃대 좀 정리해 볼게요.
아직 꽃대도 올라오는 것도 있고 이런데 꽃대 정리도 좀 해주고, 나무가 너무 컸어요. 그래서 음, 이건 킹덤인데 제가 제일 처음 키우던 제라늄이었었어요. 초보자 때. 지금도 뭐 잘 키우지는 못하지만은, 어, 그래도 이거 제일 처음 키워가지고 몇 년 키워가지고 대품이 되었어요. 어, 꽃을 잘 보여주면 뭐 저한테는 제일 이쁜 거잖아요. 음, 꽃 이제 한참 보았는데, 어, 꽃대 자르라. 그 꽃대는 좀 아깝네. 조금 더 지금 잘라가는 조금 아까울 것 같아요. 여름 오기 전에 이제 잘라야 되겠어요. 이게 너무 크고 기울어져 가지고 제가 물만 주고 이랬더니만, 어, 요 지지대도 하나 세워줘야 되겠네요. 흙도 바짝 말라가지고 지금 오늘 날씨 비는 빗방울은 또 붓는데, 아, 물이 바짝 말랐네요. 한쪽으로 기울어졌어요. 이렇게 조금 복토도 해줘야 되겠어요. 세업으로 복토도 해주고, 어, 요 지지대도 하나 세워줘야 되겠어요. 너무 기울어져 가지고, 어, 꽃 다 보고 그렇게 잘라야 될 것 같네요. 그죠? 지금 자르기는 너무 아까워요. <laughs> 아, 이제, 이제 바닥 청소도 좀 하고, 너무 지저분하죠. 물 청소한다고 제가 장비를 준비하고 왔습니다. 오늘 제일 여유롭게 화초 정리 좀 한 거예요. 맨날 시간이 없어가지고.
이제 오늘 모두 청소 끝내고 깨끗하게 이렇게 정리, 베란다 정리했습니다. 이제 공간을 조금 널찍널찍하게 줘서 물 주기도 편하고, 뭐 가득 그냥 겨울에 <laughs> 복잡하게 두어가지고 물 주기 관리하기가 너무 답답했는데, 어, 타이거 베고니아 꽃이 피가지고 <laughs> 저렇게 있네요. 이렇게 꽃이 맺었는데도 물을 제대로 못 줬어요. 제라늄들. 이렇게 해서 벌레잡이 밑에 해놓고, 여기는 삽목둥이들 제가 나눔 받았는 거 여기에 관리하고 있고, 어, 겨우내 그래도 잘 자라준, 어, 장미 허브 요거 또 외목대로 원래는 안 놓치고 잘 키우고 있고, 어, 이것도 살렸어요.
콜레우스, 콜레우스 해마다 나눔 받아 가지고 심어놨는데 화분에 있으니까 자꾸 죽더라고요. 근데 원래는 겨울 잘 이기고 한 포트만 살아남았습니다. 이렇게 살아남고, 여기는 체리, 체리 스프리자 너무 많이 옆으로 번져가지고 제가 이거는 하나, 하나만 여기 두었어요. 너무 <laughs> 자리를 많이 차지해가지고 여기 있고, 이제 공간이 조금 생겨가지고 음, 사랑초를 모두 빼고 나니까 이렇게 공간적 여유가 생겼답니다. 오늘은 베란다, 겨울에 묵은 베란다 정리 한번 이렇게 해보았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게 며칠이 갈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래도 지금 이렇게 정리해 놓았습니다.